슬래시 사진 등호 KBS 2TV 하나뿐인 내 편 방송화면 캡처 드라마 하나뿐인 내 편에서 이장우가 유이에게 적극적으로 호감을 보였다. 28일 오후 방송된 KBS 2TV 주말 드라마 하나뿐인 내 편, 극본 김사경, 연출 홍석구, 에서는 왕대륙, 이장우 분, 이 김도란, 유이 분에게 적극적인 애정 공세를 펼쳤다. 이날 방송에서 왕대륙은 상처받은 김도란의 마음을 풀어주기 위해 나섰다. 왕대륙은 김도란의 손을 잡고 오락실로 향했다. 즐거운 시간을 보낸 둘은 포장마차에서 허기를 달랬다. 왕대륙은 도란씨 귀엽고 깜찍해요. 아기 토끼 같아요 라고 말하며 애정 어린 눈빛으로 국수를 먹는 김도란을 바라봤다. 왕대륙은 버스 정류장에서 김도란을 기다리기도 했다. 김도란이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왕대륙을 보고 의아해하자 나 요즘에 버스랑 지하철 타고 출퇴근해요 라고 말하며 김도란과 같이 있고 싶은 마음을 드러냈다. 왕대륙은 김도란과 헤어질 때 손 하트 등을 보내며 사랑하는 마음을 전했다. 김도란은 당황했으나 이내 싫지 않은 듯 웃음을 지으며 훈훈한 분위기를 연출했다. 이후 왕대륙과 김도란은 사업기획차 단둘이 레시피를 찾으러 다녔다. 왕대륙은 저 보멘푸드 본부장입니다. 공과 사 구분합니다 라고 말하며 같이 다니는 동안 장난을 하지 않기로 약속했다. 그러나 왕대륙은 도란씨 지금 도란씨 너무 예쁜 거 알아요? 일에 몰두한 여자의 모습이 이렇게 아름답구나 라고 말하며 일은 뒷전. 한편 나홍주, 진경분, 은 자신의 전 남편의 생일을 추모하러 성당을 갔다. 김도란에게 적극적인 애정 공세를 펼쳤다. 그리고 그곳에서 강수일, 최수종 분을 우연히 만났다. 나홍주는 강수일에게 다가가 선생님 연락처 좀 가르쳐 주세요 라고 돌직구를 날렸다. 이후 나홍주는 강수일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했다. 나홍주는 선생님이 죽은 제 남편이랑 정말 닮았어요. 그래서 선생님이랑 얘기 나누고 싶고 라고 말하며 강수일의 호감을 드러냈다. 강수일은 거리를 두려고 하자 나홍주는 연락처 좀 가르쳐 주세요 라고 끊임없이 요구했다.